자, 첫 번째 보여드릴 동작은 누워서 양 다리 펼쳐주기 자세입니다. 이 동작을 일단 누워서 같이 해볼게요. 자, 누워주신 상태에서 처음에 오른 다리를 먼저 가지고 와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오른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왼손은 옆쪽으로 이렇게 뻗어놓고 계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오른 다리를 위쪽으로 쭉 차내주십니다. 이 자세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무릎이 다 펼쳐지지 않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그냥 무릎을 살짝 구부려 놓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열어내 주시고요. 시선은 반대쪽 왼손 끝을 바라봐 주시면 돼요. 자, 꼭 많이 완전히 바닥에 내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이 정도만 내려가도 아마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정말 많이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동작을 하시면서 5초간 머물러 볼게요. 5, 4, 3, 2, 1. 자, 그대로 다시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내 자리로 가지고 오시고요. 손바닥으로 떨어뜨려 놓고 다리를 쭉 한번 펼쳐내셨다가 내 자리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번엔 반대쪽도. 자, 왼무릎 구부리신 상태에서 왼손으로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손을 옆쪽으로 펼쳐내셔서 바닥을 짚어줍니다. 자, 펼치실 수 있는 만큼만 쭉 뻗어내셔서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그대로 시선은 오른손 끝을 바라봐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예요. 다리 꼭 다 펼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 놓고 하셔도 괜찮으니까 옆으로만 열어서 허벅지 안쪽에 자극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딱 5초만 더. 5, 4, 3, 2, 1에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다리 펼쳤다가 떨어뜨려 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양쪽 다 풀어주셨다면 이번에는 양쪽 무릎을 모두 구부려 주시고요. 양손으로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서 잡아주실게요. 자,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완전히 펼쳐내주시면서 다리를 양옆으로 크게 뻗어내주시면 돼요. 시선은 멀리 바라보시거나 아니면 편안하게 눈을 감고 한 10초 정도 머물러 볼 건데 여기에서 호흡을 한번 해볼게요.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어주는 호흡에 그대로 다리를 조금 더 크게 펼쳐내고 유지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이거 하실 때 가끔씩 꼬리뼈가 너무 이렇게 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뜨지 않도록 자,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고 그 상태에서 펼쳐내주시면 돼요. 꼭 다 펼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양쪽 무릎이 구부려져도 괜찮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정도만 해주실게요. 자, 마지막 5초 더 카운트 할게요. 5, 4, 3, 2, 1. 그대로 다시 가지고 오셔서 마무리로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잡고 지그시 눌러주셨다가 편안하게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누워서 양 다리 벌리기 자세였는데 이 자세를 하시면 하체 쪽에 뭉쳐있던 혈액들이 굉장히 원활하게 순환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한 다리씩 한 다리씩 하시고요. 그럼 다음에 몸이 좀 풀렸을 때 양쪽 다리를 모두 다 펼쳐주는 자세에서 호흡을 한 3번에서 5번 정도 머물러 주시면 됩니다.